아, 네, 안녕하세요. 공주학생입니다. 네, 저희 학교에 씨씨티비 설치했었잖아요. 그, 제가 좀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, 저희 실외 카메라 다섯 대하고 실내 카메라 열한 대 이렇게 새로 설치했었잖아요. 근데 그 규격을 좀 제가 알고 싶은데, 규격을 몰라서, 이게 그때 실외 카메라 해가지고 제이에스케이 에이 이공공 디 규격인데, 이게 사이즈가 그 수치로는 이게 어떻게 되는지 저희가 좀 알아야 돼가지고, 예. 어, 근데 지금 규격 부분에 그 화소 말고 그 무슨 뭐 몇 미, 어, 삼 점 육 밀리미터요? 어, 잠시만요. 이거 좀 적어놔야 될 것 같아가지고. 잠시만요. 어, 그러면 제이에스케이 이백 비 이게 삼 점 육이라는 거죠? 그냥 삼 점 육 밀리미터예요? 근데 제가 잘 몰라서 그런데 규격 보통 몇 밀리 곱하기 몇 밀리 이렇게 나오지 않나요? 아, 렌즈 사이즈라서 그런 거예요? 아, 네, 네, 네. 아, 음, 그러면 그 제이에스케이 에이 이백 디도 똑같이 삼 점 육 밀리미터예요? 아, 네? 네네네네, D, 네네. 아, 그리고 혹시 그 뭐 두 개 다 몇, 몇만 화소라고 하셨죠? 이백사십만 화소. 아, 아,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이게 삼 점 육 밀리미터네요?
삼 점 육 밀리미터.
네, 혹시나 모르니까 저 대장에도 같이 적어놓을게요. 어디 갔지? 제가 말해. 이게 뭐 렌즈 사이즈라서 그 예시랑 다르게 그냥 그렇게만 적으면 된다고 하네요.
씨씨티비 어디 거예요?
이게 잠시만요. <clears throat> 아, 거, 거기 뭐 야외 실내 적는 게 있어요?
실 앞에 야외 해놨잖아.
야, 실외가 다섯 대고 실내가 열한 대거든요. 전 그,
그 위에 다섯 대는 실내고 열한 개는 실외.
네네네. 아니, 위에 구십구만 원 <clears throat> 되어 있는 게 실외고 그 밑에 열한 개가 실내에 설치되어 있거든요.
실내 열한 대.
<clears throat> 제가 이것도 헷갈리시니까 비고란에다가 그냥 좀 적어놓을게요. <clears throat>
네.
어,